안녕하세요. 살다보니 애둘아빠 둘빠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일전에 제가 느려진 스마트폰 일 분 투자로 다시 빠르게 해드린다는 그런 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은 운영체제가 안드로이드이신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영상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느려진 아이폰 삼십 초 투자로 다시 빨라지게 하는 방법입니다. Follow me! 저는 아이패드로 한번 해볼게요. 정말 간단하거든요. 빨리 따라오셔야 합니다. 자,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설정으로 들어가서 일반 탭에 손쉬운 사용이라고 있어요. 들어가면 동작 줄이기라고 있습니다. 동작 줄이기를 클릭해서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이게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의 애니메이션 줄이기랑 동일한 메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자, 설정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요. 너무 순식간에 했기 때문에 정말 별것도 아닌 걸 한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그런데 맞아요. 이런 게 최신 제품 기준에서는 별로 저는 쓸모가 없다고 봐요. 왜냐면 그냥도 너무 빠르니까요. 하지만 구형 제품, 저사양의 제품들은 이런 메뉴 하나하나를 설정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핸드폰 반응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에서는 여러 가지를 막 변경해 준 것 같은데 왜 아이폰은 이거밖에 안 하냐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에서 했던 것도 주 효과가 애니메이션 줄이기로 인한 효과예요. 뭐 로고 버퍼 크기 늘리기 이런 것보다도 애니메이션 줄이기로 인한 효과가 가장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폰에서 동작 줄이기를 해주시면 폰 반응 속도가 조금은 더 빨라지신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거기다가 불필요한 어플들을 지운다든지 사진, 동영상 파일, 카카오톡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을 삭제해서 저장 공간을 확보함으로 인해서 조금 더 빠른 핸드폰 반응 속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살다보니 애둘아빠 둘빠였습니다. 안녕.